오늘도 해피해피 안녕하세요. 행복한 척입니다. 벚꽃이 피었구나 생각을 했는데 바람 불고 비가 한번 오니 싹 져버렸는데요. 어쩐지 올해 여름은 서둘러 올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번과 다음 에피소드 두 번에 거쳐서 글로벌한 관점에서 본 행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떠나볼까요? 출발! 오늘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얘기를 하게 된 계기는 바로 이 책 행복의 지도 때문인데요. 이 책의 저자 에릭 와이너는 뉴욕타임즈의 기자이자 해외 통신원으로 이십여 년간 분쟁 지역을 돌면서 불행한 소식만 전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서 약 일 년 동안 행복한 나라들을 찾아다녔는데요. 오늘 그 얘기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면서 제 생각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행복의 필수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에릭 와이너는 우리가 흔히 행복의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돈, 즐거움, 영적 깊이, 가족 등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나라들을 다녀왔죠. 스위스, 아이슬란드, 부탄, 인도 등 사대륙 십 개국을 여행하면서 그곳의 생활과 사회, 경제, 문화 등을 돌아보고 사람들을 만나서 행복에 대한 질문을 던져보기로 한 것이죠. 그래서 그 나라에 숨겨진 행복의 비밀을 발견해 보려고 했어요.
행복한 척.
네.
어, 행복한 척이 구독자분들에게 행복의 필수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냐고 물어봤잖아요.
네.
행복한 척은 필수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필수 조건?
네.
음, 본인이 행복을 얼마나 찾을 수 있나의 마음가짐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세 개의 나라를 소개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나라들은 행복에 대한 생각이 다른 나라와 많이 다르다는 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먼저 어느 조사에서나 행복 피라미드의 맨 꼭대기 근처에 있는 나라는 스위스입니다. 부유하며 시간과 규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죠. 상대방의 시기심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부를 드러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행복은 조용한 만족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에게 겉으로 화려해 보이는 것보다 자신에게 스스로 만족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나라는 부탄인데요. 이천십 년 행복지수 일 위를 차지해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바로 그 나라죠.
굉장히 흥미로운 게 부탄은 국민의 행복 정도로 나라의 발전 수준을 측정한다고 하네요. 여긴 행복이 국가의 목표인 나라인 거죠. 해외로 떠난 젊은이들 구십 퍼센트가 다시 자신의 나라로 돌아온다고 하니 정말 그런 것 같죠? 마지막 세 번째 국가는 춥고 어두운 얼음의 나라 아이슬란드입니다. 작은 나라라서 출근길에 친구들을 계속 만나서 직장엔 한 삼십 분쯤 지각할 수도 있는 나라죠. 또 자신들만의 고유한 언어를 고수하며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제가 가장 부럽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이 다음 부분 때문인데요. 행복은 실패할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생각해서 실패했다고 낙인 찍기는커녕 오히려 찬양한다고 하네요. 이 정도면 아이슬란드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중 하나로 꼽힐만 하겠죠? 음, 이 나라 사람들은 정말 행복할까 싶은데 행복하다고 하는 두 나라를 소개해 볼게요. 먼저 카타르입니다. 에릭 와이너가 카타르를 갈 때 비행기 비즈니스석에 탔는데 비즈니스석이 텅텅 비어 있었다고 해요. 알고 보니 카타르 사람들은 모두 퍼스트 클래스에 탑승한 거죠. 국가가 돈이 많기 때문에 전기, 의료, 교육이 공짜이고 대학생들에게 소액이지만 월급도 주고 남자가 결혼하면 집 지을 땅도 주고 이자 없는 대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돈이 많은 나라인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행복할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 그들에게 물어보면 행복하고 싶으면 이슬람을 믿으라고 하네요. 돈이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돈이 행복과 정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행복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친구, 가족, 직장 동료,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돈이 과연 이런 역할을 해주는지는 궁금하네요. 다음으로는 인도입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한 국가는 아니다 보니 행복한 나라는 아닐 것 같은데 그래도 인도 사람들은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도 사람들은 자신의 가난을 자신의 탓이 아니라 전생이나 신, 운명으로 돌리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행복한 척.
네.
행복한 척이 방금 행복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친구, 가족, 직장 동료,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이 여러 가지 부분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는 어떤 부분일까요?
음, 아무래도 저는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직장이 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요즘 들어와서는 직장보다는 점점 가족 쪽으로 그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족이 제 행복을 만들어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어디든 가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저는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바로 아이슬란드로 가겠습니다. 저는 진정한 행복은 자유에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자유는 뭐든 시도해 볼 수 있고 실패해도 두렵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이유에서 아이슬란드에서 살아보고 싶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나라가 마음에 드세요? 행복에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방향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질이 아니라 정신에 있고 어떤 순간이 아니라 지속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누가 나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꾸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